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안 먹을게요. 하트스틸 하트를 보상으로 전환할 때 20% 하트가 유지가 된다고? 아군 하트스틸 챔피언이 200의 체력을 얻습니다. 이거 먹고 하트스틸 보상이나 노려볼까 이번 판? 어? 선받자로 하트스틸 맞출 줄 알았는데 세트가 나왔네? 좋아요. 이걸로 하트스틸을 맞췄네? 난동꾼으로 갑시다. 감시자보다는. 하트스틸 효과는 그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뭐였지 이번 시즌에? 그 뭐야 그거 필트오버 보상 관련된 거. 이거 스택 쌓아가지고 보상 얻는 거예요. 이거 필트오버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번 시즌으로 따지면은. 이즈는 4코예요. 한참 동안 못 먹어요. 앞으로 먹을 일 없습니다. 한참 동안. 4코라서 3연패 일단은 좋고. 지금 아직 선받자를 못 찾았는데 크산테 선받자보다 이제 레벨업이 돼가지고 오히려 아펠 하트스틸 선받자를 받을 확률이 늘어났습니다. 오히려 크산테 한번 구원 가르고 세트한테 아이템 줄까? 얘가 지금 페어라서 세트가 지하세계에 더 가깝긴 해요. 필트오버류 시너지인데 메커니즘은 지하세계에 더 가깝습니다. 여기가 아펠리오스를 뽑았네. 여기가 하트스틸인데? 하지만 여기는 하트스틸 증강체를 안 먹었죠. 저는 하트스틸 증강체를 먹어가지고 똑같은 하트스틸로 가더라도 보상이 훨씬 많아요. 저는. 그리고 심지어 저는 연패로 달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패배할수록 보상이 2배였나? 뭐 그건 아니고 그냥 더 많이 얻는다고만 돼 있네? 아, 패배할 때 이거 나와있다. 패배하면은 10 하트를 얻는 그런 효과인데 지면서 가고 있기 때문에 이게 보상이 많이 쌓이고 있죠, 확실히. 아! 아니 근데 이거 지금 이거 없어도 하트스틸 되잖아. 근데 아, 요네가 나온다는 가정하에는 5 하트스틸 빨리 맞출 수 있어가지고 먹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그러면 또 이자가 깨진단 말이지. 그냥 이거 크산테 안 먹을게요. 아니 이게 왜 이성이 붙어? 일단 띄워봐. 아, 그냥 넣을까? 솔직히 뭐 룰루 지금 시너지도 안 받는 거라 너도 질 것 같아 어차피. 자, 보상 하나. 어? 요네 나왔다. 아, 잠깐만. 이러면은 하트스틸 찾아야 되는데? 야, 이거 골드 티켓 먹고 하트스틸 찾자. 레벨업하고.
그렇지, 세트 나이스. 5하트 스틸 일단 됐습니다. 이제 저 이대로 레벨업 달릴게요. 아, 이겨서 이자가 안 되잖아. 올라프를 그냥 내릴 걸 그랬다. 요네 두 마리 올릴 걸. 올라프 낮추고 혹시 이기면은 50원 이자인데. 아니면은 세트 이성이니까 세트를 그냥 팝시다. 예, 뭐 어차피 7 하트 스틸까지 하려면은 이거 쭉 쓸 것 같거든요. 케인이랑 이즈리얼 먹으면 7 하트 스틸 가능합니다. 이거 세트 팔고 그냥 이자 볼게요. 이겼네? 확실히 세졌죠. 3코 선받자를 먹었기 때문에 3코 이성이 붙어가지고 확실히 세졌죠. 좋아요. 여긴 애니 하나 남았네. 7레벨에 에코나 하나 들어가면 되겠다. 3주문 술사 받으면서 에코가 감시자일걸요? 딱이다. 그쵸? 야소 삼성 붙은 애인데 여기 제가 이겨요. 약합니다 여기. 그러니까 reroll deck을 하는 게 미련한 짓이야 이번 시즌은. 진짜 reroll deck은 해서는 안 돼요. 약간 2-1에 삼성이 붙으면은 그냥 빌드업용으로 쓰다 버리는 용으로 써야지, 괜히 턴 들여가지고 reroll 치는 건 좀 미련한 짓인 것 같아 제가 해보니까. 야소 삼성 띄워봤자 지금 벌써 3-5인데 벌써 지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안 된다니까? 그냥 진 것도 아니고 그냥 나 한 마리도 안 죽었어. 그냥 진 것도 아니고. reroll deck은 의미가 없어 이번 시즌은. 그냥 레벨업 치고, 야 그 에코 하나만 줘봐. 아이 <laughs> 아 이거 말고 그냥 에코를 줘. 근데 하트스틸 이번 시즌은 굳이 연패할 필요 없어. 이기면 이기는 대로. 공짜로 이렇게 아이템 주는 자체가 그냥 thank you인 거지. 아, 이즈리얼이다. 무대 하나 정도 그냥 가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무대 하나 올리겠습니다. 이걸로 갑시다. 선받자 목숨 2개 되는 거. 거물 일단 받읍시다. 미포 넣어가지고. 아 이건 주문술사 빠지더라도 써야 되는데? 얘는 써도 되겠다. 이성 붙어가지고 그냥 씁시다. 룰루 천해자고 얘 3코 이성이에요. 그리고 얘는 그 1 하이퍼팝 시너지도 있어가지고 룰루가 스킬 쓰면은 가장 가까운 아군한테 마나랑 공속이 늘어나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꼭 주문술사 아니더라도 그냥 뭐 약간 서브 버프용으로 써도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Not bad, not bad. 3코 이성이기도 하고 여기도 이즈리얼 있네. 참고로 이즈리얼은 그 물리 딜러입니다. 이게 저도 약간 마법 딜러일 것 같은데 복원보다는 무대가 좋아요. 둘 중에 하나 준다면은 물리 딜러입니다 이즈리얼. 치감 하나 올릴게. 태불망.
저는 9레벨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케인만 찾으면 7 하트스틸 되니까. 자, 이거 하트스틸 보상. 아, 즈롯 지원 아이템을 주네요. 좋아요. 시즌 10은 4코 유닛이 10마리예요. 그래서 상대가 2마리 집으면은 못 띄워요. 시즌 9에 5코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유닛 수. 원래는 12마리였는데 10마리로 줄었습니다. 4코. 거학총검 카이사. 이거 빨리 못 뚫으면 질 수도 있겠는데? 하지만 앙코르가 <laughs> 있죠. 이거 내가 써보니까 앙코르 이 증강체가 골드 증강체 중에서 상당히 좋은 축에 속하는 것 같아요. 좀 특히 약간 앞라인 선받자 쓸 때 목숨 하나 더 있는 게 너무 좋아. 다음 턴에 저거 9레벨 찍히게 합시다. 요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이즈리얼한테 아이템. 요네랑 스테이지 다이버 받으면 쓰고 키아나는 야 그거 줘봐. 케인. 뭐야 루시안 이성 있네? 선받자 루시안이네? 좋네요. 야 뭐야 소나 이성은 또 왜 있어? 루시안 이성은 알겠는데 소나 이성도 있네? 아니 운이 좋은데? 뭐야 여기. 아니 나 9레벨 아니 10레벨은 못 가겠는데요 이거? 살아있는 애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한 두세 번 정도 만나면 저도 이제 죽을 위험에 처하기 때문에. 케인이 뜨지를 않네. 차라리 아 근데 이즈리얼도 차라리 이즈리얼 삼성을 노려야 되나? 이즈리얼 나오면은? 이즈리얼 삼성은 선받자 뜨면은 가능성이 있긴 한데 이게 5코 선받자를 노릴 거면 10레벨을 가야 되고, 그러니까 삼성을 노릴 거면 4코 삼성을 노릴 거면 9레벨에서 해야 되고. 어! 뭐야 이거 어디서, 아 하트스틸에서 이런 것도 아 특성의 고서를 하트스틸에서 주네. 하트스틸을 올려야지 특성의 고서를 주는데 특성의 고서가 있어야지 하트스틸을 올릴 수 있는데 이게 약간 그거 뭐죠? 닭과 계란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이게 있어야 하트스틸 올리는데 이걸 받으려면 하트스틸 올려야 돼 또. 이게 뭘까? 일단은 7 하트스틸 처음 해보거든요? 뭔가 보상이 많이 쌓일 거예요. 7 하트스틸 처음 해봅니다. 직스, 키아나 이성, 직스 이성 이거 10레벨 가서 쓰자. 하이퍼팝이라 현혹술사 없이 그냥 써도 되거든요. 제발 하트스틸, 제발! 어!
야, 근데 10 하트스틸은 도대체 아니 상징을 3개를 먹어야 되네 이거는? 야, 이 말이 되냐 이게 지금? 상징 뒤집개도 너무 안 뜨는 시즌인데 상징을 3개를 먹어야 10 하트스틸이 된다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감도 안 잡히네요. 이번 시즌은 차원문이나 뭐 그런 것도 솔직히 뭐 특성해고서 그런 것도 안 주고. 여기 일단 죽였다. 들어가시고요. 루시안 겹쳤던 애 죽였습니다. 아니 겹친 게 아니고 루시안 이성 되게 센 애 죽였습니다. 일단. 아니야, 선받자 플러스 상징 2개가 아니고 선받자의 상징 3개예요. 하트스틸 유닛이 6마리밖에 없어요. 지금 이거 직스 들어가 있어서 7마리로 보이는 거고, 하트스틸 유닛이 6마리에다가 하나를 선받자로 먹어야 7 하트스틸. 그리고 상징 3개 있어야 돼요. 이즈리얼 삼성인데 이거? 아니 근데 세트가 없어가지고 지금 간 거 봐. 일단 그냥 거물을 빼자 일단. 아니면 얘를 뺄까? 일라오이를 뺄까? 아이씨, 일라오이 쓸게요. 이즈리얼 2마리 써야 될 것 같네요 일단. 아, 탱템이 저기 들어가 있지? 얘 키아나가 뭐하는 앤지를 모르는데 얘 탱커인가? 키아나 뭐하는 애지 쟤? <laughs> 키아나 뭐하는 애일까? 쇼진직스 하나 해라. 아, 키아나 딜러예요? 몰라. 지금부터 탱커야 이제. 키아나는 이제부터 탱커라고 아시면 됩니다. 탱커예요. 그러면은 여기 이즈리얼 쓰는 애 있냐? 아씨, 여기가 이즈리얼 3마리를 뽑았네. 이거 여길 죽여야지가 뜨겠네요? 여기 죽기 전에는 안 뜨니까 reroll 안 칠게요. 어씨, 소나 6마리 있는데? 소나가 개사기인데? <laughs> 진짜임. 소나가 진짜 개사기거든요? 이길 수 있나 모르겠어. 진 거 같죠? 못 이기네요. 이즈리얼 삼성 띄워야지 이겨겠는데? 그럼 여기라도 내가 이겨야 돼. 여기라도 내가 이겨. 그렇지. 내가 죽였어. 아, 상대가 소나가 죽였구나. 이렇게 그럼 이즈리얼 일대 풀리고 하트스틸 보상. 오, 7 하트스틸이라 보상 굉장히 많아요. 완품템? 완품템 2개? 완품템 4개를 줘? 이건 좀 대단한데? 완품템 4개를 준다고? 야, 그래서 이즈리얼 어딨냐? 자, 이즈리얼 좀 띄우자. 어우, 진짜 저거 개세네 진짜 소나. 이즈리얼 삼성 못 띄우면 지겠는데요? 아, 자석 제거기가 있구나. 아, 그래. 아, 자석 제거기가 있어요. 아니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고.
그대로 다. 아, 뭐야, 왜 여기 있어 얘 왜 여기 있어? 아니, 나 손받자 여기 손받자 구석에 있지 않았어? 죄송합니다. 뭐야, 그대로 다시 넣었네 얘한테? 아니 근데 보십은 아시겠지만 지금 소나가 그냥 말이 안 돼요. 소나가 지금 하트스틸로 지금 보상을 되게 많이 땡겨왔는데도 지면은 안 되는 value거든요? 잠깐만. 이즈리얼 삼성 붙이면 돼. 아니 진짜 장난하지 마. 아 진짜 개노잼이야. 그렇지! 근데 저 질 것 같아. <laughs> 이즈리얼 삼성 띄웠는데 질 것 같은데. <laughs> 이길 수 있겠지 솔직히. 4코 여기에 5코 삼성 뜬 거 아니잖아. 4코 삼성이잖아. 이길 수 있겠지 솔직히. 야, 4코 삼성은 다르지. 그렇지. 야 스킬 좀 써봐 4코 삼성아. 야, 야, 그거 어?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여기 선받자 나와서 진삼성 보내. 진삼성 보내. 야 이거 나도 진 찾아야겠다. 어어어 하지마. 진 찾지 마라 했다. 응, 못 찾았죠? 자식아, 오코 삼성에 이렇게 호락호락하게 뜨는 줄 알았어? 나가라 그냥. 그냥 ES. 잠깐만. 진 내가 찾았어. 수고해. 들어가. 아이고 저런, 못 찾았구나. 가라 그냥. 가라. 죽어야겠지? 아이고 <laughs> 그랬구나. 들어가시고요. 어디 가면 그냥 두근두근 7 하트스틸 앞에서 그냥 주름을 잡아. 아, 이즈리얼 삼성 한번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